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이제 이런 날이 올까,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출애굽기 36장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제가 이 36장 말씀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상당히 좀 많이 부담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혹여 성경 말씀을 미리 읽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말씀들이 너무 꿈만 같은 내용들이고 또 이런 일들이 현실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을까? 아무리 읽어봐도 이거는 현실 가운데 일어나기가 좀 불가능하다, 좀 이런 구절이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한 2주 전부터 고민하고 그냥 36장 건너뛸까, 그리고 37장으로 막바로 넘어갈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왜요? 너무 꿈만 같은 이야기들이 현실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저울질하다 보니 아무래도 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랬습니다. 이 목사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죠. 근데 또 다시 말씀을 기도하면서 묵상하다 보니까 아니다, 이런 꿈만 같은 내용도 또 우리 시대에 이루어질 수도 있겠구나, 그런 믿음과 소망하는 마음을 갖고 오늘 또 말씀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말씀을 먼저 준비를 하면서 그냥 하나님이 참 부럽다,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에 대해서 발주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재료를 모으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기쁜 마음으로 바치는 것만 받겠다. 혹여나 억지나 인색한 마음으로 내는 재료들은 모세가 잘 판단해서 다 돌려보내라고 했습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25장 2절에 명백하게 나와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것만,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것만 너희는 받을지니라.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제가 만약 건축주다라고 하면 절대로 이것저것 따지지 않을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내든 기쁘지 않는 마음으로 내든 모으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야지 건물이 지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만약 건축주다라고 하면 하나님께 이렇게 훈수를 둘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다가는요 평생 건물 못 짓습니다. 그렇게 하시다가는요 성막 건축이요 손도 못 댑니다. 그냥 내가 명령하니까 다 갖고 오라, 이렇게 말씀하셔야죠. 기쁜 마음으로 내는 것만 받겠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지 않는 건 다 돌려보내라고 하면 하나님 그거요 정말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훈수를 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도 생각하는 것이 인간적인 방법이지만 합리적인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의 결과는 보면 하나님의 건축 방법이 옳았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성막 재료 건축을 예물들이요 가지고 오는 거예요. 만들어서 가지고 오고 귀한 것을 가지고 오고 그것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5장 21절에서 22절에 보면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다. 그러니까 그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다 드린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놀라운 일은 이 자원해서 드린 이것이 35장에서 끝난 게 아니라 36장에 가서도 또 드리는 거예요. 또 드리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니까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로 건축하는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모세에게 와서 우리가 일을 못하겠다고 그래요. 왜 일을 못하느냐? 사람들이 아침마다 와서 계속 재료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 그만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 이거 쓰고도 남으니까 그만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 본인들이 말로 타일렀는데 안 되는 거예요. 또 계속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모세를 찾아갑니다. 모세요, 공포해 주세요. 백성들 다 모아놓고 공식적으로 말해 주세요. 이제는 더 이상 안 가져와도 된다고, 안 바쳐도 된다고. 이 말을 하는 장면이 바로 출애굽기 36장 3절과 4절, 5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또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계속해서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왜요? 오늘날 이 시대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가지고 오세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해도 가지고 올까 말까 하는 것이 솔직히 이 시대의 현실인데 하나님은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가지고 오는 것만 받겠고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오지 않는 것은 하나도 안 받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자원하는 마음과 감동된 마음으로 계속 가져왔단 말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것이 우리 시대에 과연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한 주를 묵상하니까 아닐 것 같아요. 그래도 건너뛰려고 한 거예요. 이게 정말 우리 시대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지 하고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하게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출애굽기 35장 21절에 보면 반복돼서 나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구절이 무엇이냐면 마음이 자원하다, 마음이 감동이 되다. 자, 사람들이 드릴 때 그 마음의 상태가 자원하는 마음이었고 감동된 마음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히브리 성경에 보면 어떻게 풀어나갈 수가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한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이 내 마음속에 자원하는 마음이 생기고 감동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자원했다, 마음이 감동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이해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이해한 내적인 상태가 자원함이요, 바로 마음이 감동된 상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만 이런 날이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시대에도 이런 날이 오기를 소망한다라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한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그 과제는 바로 그 은혜를 회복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을까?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은혜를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은혜를 회복하는 방법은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은혜를 대충대충 묵상하면 은혜는 절대 회복이 안 됩니다. 은혜를 깊이 묵상하면 은혜가 이해되어지고 그 은혜가 깨달아지고 그 깨달아진 심령 안에 자원하는 마음과 감동된 마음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어나기만 하면 불평과 원망을 입에 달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광야 40년 동안 그 불평과 원망을 하지 않은 나를 손꼽아라 하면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없어요. 많지 않습니다. 조금만 걸어가면 원망, 조금만 걸어가면 불평, 아예 그 불평과 원망이요, 습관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 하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 주셨다, 감사합니다. 어디 그런 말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그런 말이 있습니까? 그냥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들의 인생 가운데 금송아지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어요. 가만히 우리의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느냐? 출애굽할 당시부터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출애굽할 때부터 여기가 좋사오냐고 하나님의 은혜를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수고를 몰랐어요. 나면서도 얼마나 불평했습니까? 길은 아느냐? 뭐 집은 있느냐? 뭐 제대로 인도는 할 수 있느냐? 얼마나 많은 불평을 했습니까? 그리고 조금 왔는데 물이 없으니까 또 불평하고, 양식이 없으니까 또 불평하고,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니까 질린다고 또 불평하고, 입에 완전히요 불평과 원망을 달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무슨 연유로 해서, 무슨 계기로 해서 하루아침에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감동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뀌었느냐라는 거예요. 그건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려고 애를 쓴 거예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도 그렇습니다. 아, 왜 저 사람 저럴까? 아니, 왜 목사님 꼭 저렇게 하실까? 오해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한번 이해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면 아버지가 저래서 저랬구나. 어머니가 저래서 저랬구나. 목사님이 저래서 저랬구나. 여러분, 이해하려고 하면 뭔가 풀려요. 그런데 그냥 그 표면적으로 수박핥기식으로 바라보고 판단하면요, 답이 안 나옵니다. 오늘 이 시대의 문제점들이 무엇입니까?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깊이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해하고 판단하고 정죄하죠. 서운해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이해하려고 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금송아지 사건 이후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이해하려고 몸부림친 거예요. 그랬더니 무엇이 깨달아집니까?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수고였다라는 거예요. 출애굽도 당연한 건 줄 알았고, 만나도 메추라기도 물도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 다 하나님의 엄청난 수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어떻게 돼요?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마음이 감동된 마음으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뭐라 말씀해서 저들은 목이 뻣뻣한 백성들이다, 강팍한 사람들이라 했는데 그들이 하루아침에 부드러운 마음, 자원하는 마음, 감동된 마음으로 바뀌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이해하려고 몸부림친 순간부터 그들의 인생의 마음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씩 이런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족합니다. 이 말로만 하면 안 돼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지면 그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소유의 가치입니다. 돈의 가치, 우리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죠. 물질의 가치 중요하게 여기죠. 건강의 가치 중요하게 여기죠. 자녀의 가치 다 소유인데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인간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이 있어요. 그러나 은혜의 가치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소유의 가치를 뛰어넘습니다. 은혜의 가치를 모르잖아요. 소유의 가치를 뛰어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성경의 모습은 분명한 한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은혜의 가치가 소유의 가치를, 물질의 가치를, 시간의 가치를, 내 재능의 가치를 다 뛰어넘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계속 헌물하고 헌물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은혜의 가치가 이 모든 물질의 소유의 가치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됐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은혜를 깨달은 자의 삶의 증거이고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의 믿음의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데 그 은혜를 어떻게 이해하고 잘 회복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을 여러분 한 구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한번 우리 출애굽기 35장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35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성막 건축을 알리는 서막입니다. 내가 성막 건축을 하려고 한다. 그걸 하나님이 모세에게 전달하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이러한 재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게 출애굽기 35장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 성막 건축의 바로 앞에 직전에 하나님이 1절, 2절, 3절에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곧바로 이어서 성막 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한 가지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십계명에도 안식일을 말씀하셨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런데 여기 안식일을 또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말씀하신 것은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성막 건축과 관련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유가 상당히 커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35장 2절, 3절, 4절입니다. 2절, 3절은 안식일에 대한 말씀이고 4절은 성막 건축에 대한 말씀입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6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라라는 거예요. 6일 동안은 열심히 돈 벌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100번 양보해서 6일 동안 큐티 안 해도 된다. 새벽기도 안 해도 된다. 가정예배 안 드려도 된다. 성경 안 읽어도 된다. 100번 양보해서. 그래, 너희들이 원하는 돈 열심히 벌어라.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6일 동안은 100번 양보해서. 그러나 이 7일째는 너희들이 나에게 100번 양보해달라는 거예요. 그 100번 양보는 무엇입니까? 이날만큼은 엄숙한 안식일인 줄로 믿고 엄숙하게 예배드리는 날인 줄로 믿고 하나님께 집중해달라는 거예요. 여기 여러분 말씀에 보면 엄숙한 안식일이 나오죠. 이 엄숙한 안식일은 어떤 뜻이냐면 이 날을 생명 다해 지키라라는 거예요. 이게 엄숙한 안식일입니다. 뒤에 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3절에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다른 어떤 계명 가운데 안식일에는 이런 내용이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 오늘 성막 건축과 관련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좋아하는 거, 원하는 거, 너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소유의 가치들을 위해서 6일 동안 내가 관여하지 않겠다. 100번 양보해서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그러나 이 하루만큼은 너희들이 나에게 100번 양보해달라. 그래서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온전히 예배드리면서 뭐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깊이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깊이 묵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불도 피우지 말라고 한지 아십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잘 알아요. 우리는 예배드리면서 세상에 불을 너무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이 시간 끝나면 뭐 할까? 오늘 예배드리고 끝나면 뭐 할까? 우리는 이 궁리 저 궁리 하면서 불을 상당히 많이 피워요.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불 피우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집중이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피운 이 세상의 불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소멸되어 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예배를 드리지만 대충대충 드리게 된 거예요. 예배는 드렸죠. 그러나 세상에 불 피우고 예배 드리면 결국에 그 예배는 대충대충 드린 예배입니다. 대충대충 드렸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은혜 이 정도로 끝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100번 양보해서 하나님은 깊이 이해하기를 원하지 설렁설렁 대충대충 이해하기를 원하지를 않습니다. 말씀을 대충대충 읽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마음을 모릅니다.
여러분, 찬송을 대충대충 부르잖아요. 그 찬송을 통해 부어주시는 치유와 회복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기도를 대충대충 하잖아요. 저 문만 열고 나서면 뭘 내가 기도했는지도 몰라요. 대충대충 하면 결국에 그 기도는 중언부언 하다가 끝나는 기도가 되어버립니다. 대충대충 예배 드리면 예배는 드렸죠. 그러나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 가운데는 들어가지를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를 하는데 그냥 대충대충 보고 대충대충 보고 만점 맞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를 조금만 어렵게 되잖아요. 대충대충 했던 학생들은요, 어려운 문제 못 풉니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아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교회가 얼마 전까지 이 재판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처음에 1심에서 졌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무엇이 부족했을까 그때. 근데 마음속에 돌아보니까 상대방이 제출한 글이 있거든요. 상대방이 제출한 글을요, 돌아보니 한두 번 대충대충 읽었어요. 아, 이거 늘 들었던 말씀, 늘 하셨던 말씀, 그 내용 그냥 그대로 있네. 한두 번 읽어보고 그냥 별 이의 제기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쓰라린 패배를 맛봤죠. 그 다음부터 하나님 앞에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마음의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상대방이 낸 글 있잖아요. 100번은 넘게 읽었습니다. 정말 100번은 넘게 읽으면서 아예 다 외워버렸습니다. 100번은 넘게 읽으니까 상대방의 생각을 알겠고 상대방의 뜻을 알겠고 뭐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설렁설렁 한두 번 대충대충 읽으니까요, 아이고 늘 들었던 말인데, 늘 해오셨던 말씀인데, 근데 그게 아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100번 양보해서 6일은 너희들이 다 가져라. 그러나 마지막 하루는 7일은 너희들이 나에게 100번 양보해줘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세상에 불도 피우지 말고 온전히 이날은 집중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이해하고 깨달으려고 애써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그 탄식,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오늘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여러분 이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대충대충이 누적이 되다 보면 결국에는 이 감동된 마음과 자원하는 마음이 억지와 의무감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도 대충대충이 무서운 거예요. 처음에는 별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예배 드리다가 오늘 예배가 좀 억지다. 오늘 예배가 기쁨이 없다. 이런 날이 반드시 오거든요. 그게 여러분 하루아침에 절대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 그날은 언제 오느냐? 대충대충이 여러분 누적되고 쌓이다 보니까 기쁨이 없다. 말씀이 안 들린다. 행복하지 않다. 신앙생활이 버겁다. 이거 하루아침에 절대 온 게 아니에요. 대충대충이 누적되어서 우리가 예배는 드리고는 있지만 자꾸만 세상의 불을 피우고 있습니까? 그게요, 그 지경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불편하죠. 이 마음을 어떻게든 간에 깨부셔야죠. 회복해야죠. 그래도 우리가 또 선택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부흥회 찾아가는 거예요. 기도원 찾아가는 거예요. 어디 집회 찾아가는 거예요. 가서 외부의 충격요법으로 나의 이 마음을 깨부셔야겠다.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야겠다. 이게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마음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온전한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왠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강팍한 사람들이에요. 목이 곧은 백성들이에요. 이들이 하루아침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하늘에서 떨어졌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여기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부흥회를 한 것도 아닙니다. 그들이 어떤 집회를 한 것도 아닙니다. 금식을 한 것도 아니고 어떤 회개의 성회를 연 것도 아니에요. 뭘 한 거예요? 은혜를 회복하기 위해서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간 거예요. 그 예배의 자리로 돌아갔는데 달라진 것은 한 가지가 있어요. 그들이 은혜를 대충대충 이해하지 않고 깊이 이해하려고 몸부림쳤다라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은 달라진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의 회복의 지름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안 되고 외부의 충격요법으로 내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봐야겠다. 마치 이런 것과 똑같죠. 내 무릎이 너무 통증이 있어서 괴로운데 주사약을 맞으면 잠깐은 안 아프죠. 그러나 여러분 하루 이틀 일주일 지나면 또다시 아픈 것처럼 그 외부의 충격요법이 그렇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되기를 원하는데 그러면 다시 그 첫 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그 첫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오죽하면 100번 내가 양보할 테다. 6일 다 가져라. 새벽기도 안 해도 되고 철야 안 해도 되고 수예배 안 나도 된다. 그냥 말씀 안 봐도 된다. 그러나 이 하루만큼은 100번 다 양보해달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은혜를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 집중해주면 안 되겠느냐. 얼마나 하나님께서 간절한 탄식을 가지고 이것을 먼저 말씀을 하시고 성막 건축에 대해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들이 깨달은 거예요. 맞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수고, 당연한 권리인 줄 알고 당연한 것인 줄 알고 한 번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의사 표시한 적도 없고 그렇게 살아온 인생들이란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진짜 감사를 몰라요. 감사 표시할지도 모르고요. 당연한 게 아닐까. 그런데 지금이라도 그 은혜를 이해했고 깨달았으면 우리가 감사하자, 감사하자, 이 마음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죠. 그래도 계속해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런데 자고 일어났는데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36장에 보니까 우리가 어제 감사 표시를 했는데 또 부족한 것 같다. 또 들고 오는 거예요. 또 자고 일어났는데 우리가 또 부족한 것 같다. 또 들고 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런 날입니다. 그랬더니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모세에게 찾아가는 거죠. 제발 좀 이 귀한 것을 그만 좀 가지고 오게 하십시오. 그 공동회의를 열어서 백성들 다 모아서 제발 공포 좀 해주십시오. 명령해 주십시오. 더 이상 가져오지 않도록. 그게 바로 이런 날입니다. 여러분, 이런 날은 축복된 날이에요. 귀한 것이요, 흔해지는 날이에요. 귀한 것이요, 쓰고도 남는 날이 이런 날입니다. 어떻게 온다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그 은혜 있죠. 그 은혜를 수박 걸탈시키지 아니라 깊이 묵상하고 이해하면 회복이 되는 것이고, 그 회복된 마음이 감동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이 소유의 가치를 뛰어넘는, 은혜의 가치가 소유의 가치를 뛰어넘는 위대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이거 귀한 것인데 쓰고 남게 하셔요. 교회에 쓰고 남게 하세요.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정말 귀한 것인데 쓰고 남게 하신, 여러분, 이런 날 우리가 성경에만 기록된 날이 아니라 우리도 얼마든지 은혜를 회복하고 은혜를 이해하면 우리 시대 때도 이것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을 하시고 정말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의 가정 안에, 여러분의 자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귀한 것이 쓰고도 남는, 흔해지는 그 무엇보다도 그 은혜를 이해하고 잘 깨달아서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우리 저는 이런 기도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 보통 이런 기도 드리죠. 오늘 또 이 시간을 통해서 기도 제목도 또 이렇게 한번 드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만 좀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그만 좀 축복해 주세요. 이거요, 이미 받은 걸로도 못 써요. 그만 좀 축복해 주세요. 이런 날, 기도하는 날도 함께 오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